천구백칠십일 년, 칠십육 년 출생자는 월요일, 칠십이 년, 칠십칠 년 출생자는 화요일이며 주말에는 요일제가 해제되어 누구나 조회할 수 있게 됩니다.
연고도 좀.
국민지원금을 지급받는 국민 여러분들께서는 신용카드, 체크카드 충전, 지역사랑 상품권, 선불카드 중에서 선택하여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. 지원금의 신청은 이천이십일 년, 이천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 출생한 성인이라면 개인별로 신청하셔야 하고 개인별로 지급받게 됩니다. 먼저 신용카드와 체크카드를 충전하시려는 분들은 구월 육일 월요일부터 본인이 주로 사용하는 카드사의 홈페이지나
그 근데 약을 이래 많이 먹으면 물을 그래 많이 먹어요.
물 많이 먹어요.
앱을 통해 온라인으로 신청하실 수 있으며 구월 십삼일부터는 카드와 연계된
예. 물도 많이 먹고 소변도 자주 하고.
약 때문에 그런 거는 맞긴 맞아요.
은행 창구에서 오프라인 신청도 가능합니다.
맞죠? 그렇게. 그 상관없죠.
약을 끊기.
국민지원금은 신청